지금 일상이 좀 더 심해졌어요. 지금 보면 어, 최근에 이렇게 출입증이 생겼어요. 출입증. 아파트 출입증. 이게 없으면은 이제 나갔다 들어오기가 너무 힘들고 이제 외부인들은 못 들어와요. 음, 이, 지금 보면은 여기 앞에 여기 앉아있는 사람 있잖아. 어디 나갈 때마다 이 사람들한테 검사를 받아야 돼. 이게 단지마다 있어요. 저기 보이나? 어, 여기 보면은 이쪽에도 있죠. 어, 지금 있지, 원래 이 앞쪽에도 있는데 오늘은 잠깐 자리를 비운 것 같아. 아직 청소, 오늘 청소를 해야 되는데 아직 청소를 못했고, 난장판. 심심하니까 지방 구조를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. 우리 애들 방. 거의 뭐 텐트, 텐트. 캠핑 왔어. 캠프. 아직은 바닥이 보일러가 들어와서 약간 더워, 덥고, 이렇게 우리 딸이 피부가 안 좋아져가지고 요즘에 가습기 좀 틀어놨고, 난장판이죠. 아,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. 아침 일어나서 애들이 학교를 못 가고 두 달 동안 거의 집에만 있으니까 적응이 다 된 것 같아. 이 아들도 나가기가 싫대. 맨날 야구하러 가자, 탁구하러 가자 그러더니 뭐 지난주에 한번 나가자 그랬더니 귀찮아서 못 나가겠대. 이제 집에 있는 게 적응됐나 봐. 예. 우리 큰딸, 우리 큰딸 텐트. 그날 아침에 몸만 쏙 빠져나왔겠죠, 당연히. 정리가 안 돼. 우리 유빈이, 유빈이 공간, 유빈이 책상. 이게 우리 큰딸, 큰딸 자리인데 이 난장판이야. 아이고. 이 청소를 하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일부러 평상시에 어떤가 지저분하지 진짜로. 그죠? 이 리얼이지 뭐. 이 아들 그래도 아들 방은 뭐가 없네. 뭐 이불하고 다 어디 갔지? 그렇게 세 개가 딱 몰려있고, 원래 여기가 안방이에요, 안방. 근데 애들이 많다 보니까 따로 둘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이제 우리 막내딸 한 곳에 몰아놨지, 이렇게 합숙소처럼. 그래서 이래요. 여기가 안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화장실이 좀 되어 있고, 음. 여기가 우리 아들 방. 이렇게 공기청정기 해놨고, 이제 아들 방은 그래도 남자하고 저쪽은 여자니까 잘 때 빼고는 원래 여기 좀 사용을 해라 라고 한 건데, 지금 여기 나갔다 오면 여기다가 이제 약간 그 옷들을 바로바로 빨기는 뭐하고 하니까 이쪽에다가 이제 배치를 해놨어. 여기도 이렇게. 최근에 사람들이 조금 나오면서 운동을 하는데, 아, 요즘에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중국 사람들끼리도 한국 사람들 너무 뭐 약간 감정이 서로 안 좋기는 해 지금. 뭐 나와서 돌아다닌다는 둥, 뭐 애들 뭐 좀 뭐 운동을 한다는 둥, 보면은 중국 사람들이 더 나와서 많이 하거든. 저런 사람들은 다 중국 사람들인데 본인들이 하는 거는 괜찮으면서 어, 한국인들이 나와서 너무 날뛰니까 뭐 너무 돌아다닌다 뭐 이래가지고 좀 얘기가 많았어. 그래서 그 웨이신에 보면은 웨이신, 어, 위챗 거기에 이제 여기 아오청방 뭐 이런 게 있는데 좀 돌아다니는 거 자제해달라 이런 것도 올라와요. 올라오는데 거기에 누가 또 이제 얘기를 잘 해줬지. 아니 중국 사람들도 돌아다니는데, 응? 뭐 한국 사람들만 갖고 그러냐, 그리고 어떻게 안 나가냐. 맞아요. 하여튼 난장판이야. 이 애들이 많다 보니까 자전거가 몇 대야. 이 킥보드. 자전거가 저기에도 있는데 여기 나가지 못하니까 먼지가 수북히 쌓이지. 하, 닦긴 닦아야 되는데 먼지 금방 쌓여. 어, 이 우리 아들내미 거 발리 갔다 와가지고 죄다 붙였는데 우리 가족 거 나가려면 차고 나가야 돼요. 이거 없으면 못 나가. <laughs>
다 침 튀겼어. 이거 편집 꼭 해줘. 뭐가?
우리 큰딸은 맨날 저렇게 누워서 뭘 보는지 모르겠어. 여기 안방. 씨, 원래 효린이 방인데
그니까 내 방인데.
여기도 좀 쳐놔야겠다. 여기도 나름 발코니가 있어. 그래도 집이 나가지 못해서 그러지. 에이? 뭐해? 응? 여기 이제 갈라고. 원래 출장 갔어야 되는데 출장도 못 가고. 아들. 야, 근데 진짜 집이 리얼로 찍으려고 찍는데 난장판이다, 난장판.
너무한 거 아니야? 청소 좀 하고 찍어주지.
리얼이. 이게 리얼이지?
어? 리얼로 찍어야지. 이거 이 뒤에 봐봐. 이거.
이거 다 됐다. 오빠 이거 하자.
너무 리얼이잖아.
사놓고 쓰지도 않아. 이거 사놓고 사놓고. 괜찮아.
너무한 거잖아.
나 해야지 이거.
그건 뭔데? 아, 그거 충전됐어? 한번 해봐.
네, 다 했어.
오오오. 오! 다시. 너무 세. 처음에는 약하게 해야 되는데.
너무 리얼인 거 아니야?
오빠가 해봐.
어? 괜찮아. 해봐. 너무 세다니까? 야, 이거 아빠가 언제 사왔지? 이런 것도 찍어야지.
잠깐만.
응.
이거 내 게, 여, 이건 내 건데. 이거
뭔 상관이야? 주방. 이거 한국에서 갖고 왔는데 참 용이하게 잘 쓰고 있어. 좀 고장났지? 차가운 물이 잘 안 나. 물이 새 옆에. 고쳐야 되는데, 씨. 어떻게 고치는지 모르겠어.
그냥 고치지 마.
창고. 대박이지. 대박이에요, 대박. 정말. 이게 식료품 자재 창고야. 왜? 이게 집에서만 밥을 먹다 보니까 쌀이 일주일에 오 킬로그램씩 없어져요, 오 킬로그램. 그래가지고, 왜 이제 출장이 많아서 막 옛날에 막 애들 학교 가고 하면 밥을 거의 안 먹었는데, 어, 정말 지금 엄청 많이 먹고 있어. 애들 그리고 커가지고 밥도 많이 먹어서 여기 보통 이렇게 과일도 좀 사다가 챙겨놓고, 밑에 맥주.
합의. 빙슈, 빙홍차. 이거는 빙홍차. 요즘 이게 내가 저녁마다 그냥 먹으면 맛있더라고. 이렇게 있고 좀 이거 내가 이게 한국 가면은 김 같은 거 엄청 많이 사. 아, 뭐가 엄청 많아 하여튼. 뒤에도 뭐가 있고. 아이고 아이고. 뭘 저렇게 웃어?
응?
뭘 저렇게 웃어?
아, 그거 하지 말고 빨리 치워! 뭐 뭐 이렇게 아까
아!
하는 거야?
빨리 정리 이쁘게 해야지.
대박.
아이고, 내가 하지 말랬지, 유미.
왜? 또 택배 왔구나.
어머, 근데 나 하얀색 샀는데 왜 검정색이었지?
검정이나 하얀색이나 뭔 상관이야.
어머, 나 하얀색 샀는데?
누구 건데?
오.
하얀색을 샀는데 검정색이었어.
왜 검정색이야? 하얀색이.
아, 검정이도 하얀색 해봐. 이거 뭐가 이렇게 중요해?
하얀색이 더 예쁘단 말이야.
어떡하냐? 이것도 다 이건 검정이고 내가 일부러 이거 하얀색 샀는데? 뭐지?
우와, 나 검정이 더 좋아. 난 흰색이 더 좋아.
자, 어쨌든 어쨌든 집에서 별짓을 다 하는데.
왜?
오!
먹을 거예요? 와인?
네, 조금만. 조금만.
Oh my goodness.
기분내.
아유. 아빠 여기.
어, 놔둬 놔둬 놔둬.
아우, 오기 전에 사진 좀 찍고 와.
나도,
이건 고기인데 얘는 햄 같아.
아유, 아유,
나도,
훈제 햄? 아니야?
나도.
음. 아까 햄이 아니었다니까? 응. 어때? 어때?
진짜 맛있다. 고기인데.
이게 더 맛있다.
응, 여기 소금 좀 뿌려줄게. 이게 소금이 들어가야지 맛있어. 잠깐만, 잠깐만. 응, 먹어.
뭐지? 응?
왜? 이 맛?
그지? 햄 같지?
아니, 아니 그러니까
오, 파 맛있다.
음,
너무 소리 많아.
나도 이거.
잠깐만, 잠깐만. 이러다가 칼질하다가 큰일 난다, 이제. 자, 갖고 가.
음, 맛은 있는데 약간 찌진데 저거를 사놓고 숙성을 해놓으면 전 되는데.
나도.
또 시작, 또 시작.
해야 되는 게 있고 따뜻하게 해주는 게 있고. 음, 아까보다 훨씬 낫다.
응?
이건 괜찮은데?
나쁘지 않아.
없어.
아, 도대체 그거 어디서 잊어버린 거야?
아니, 여기 냅뒀는데 없어졌다니까?
거기 있었는데 없어졌다고?
응.
그럼 쓰레기통 들어간 거 아니야?
왜 거기다 놔뒀어?
그러니까 왜 거기다 놔뒀어?
근데 여기가 아니고 엄마. 여기 있었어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누가 밀치지 않는 이상은.